추석날 저는 며느리가 과일 접시를 떨어뜨리자 친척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네. 그로부터 일주일 후 그 며느리 덕분에 우리 가족은 15억 빚에서 벗어났고, 알고 보니 며느리는 국내 10대 건설사 회장의 외동딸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며느리를 어떻게 무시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용서받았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며느리 은지가 깨진 접시를 주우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추석 명절, 온 집안 식구들이 모인 자리에서 또 이 모양입니다. 저는 한숨을 길게 내쉬며 은지를 쳐다봤어요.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네. 조심성이라곤 없어. 거실에 모인 친척들의 시선이 일제히 은지에게 쏠렸습니다. 시누이 미경이 헛기침을 하며 고개를 돌렸어요. 은지는 아무 말 없이 깨진 접시 조각을 줍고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하루 내내 속이 타들어갔어요. 아침부터 찾아온 친척들 앞에서 며느리를 소개하는 게 부끄러웠거든요. 은지는 대형마트에서 산 듯한 싸구려 한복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다른 집 며느리들은 백화점 한복에 진주 목걸이를 했는데 말이죠. 안녕하세요. 은지의 인사는 모기 소리만 했어요. 고개만 숙인 채 얼굴도 제대로 들지 못했습니다. 은지야, 대학은 어디 나왔어? 시누이 미경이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경기도에 있는 전문대 나왔어요. 은지의 대답에 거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저는 얼른 화제를 돌리며 말했습니다. 은지야, 주방 가서 과일 좀 깎아와. 은지가 주방으로 들어가자 친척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요즘 며느리들은 학벌도 그렇고 우리 며느리는 그래도 이화여대 나왔는데. 시누이 미경의 말에 저는 억지 웃음을 지었습니다. 속으로는 아들이 왜 하필 저런 애를 골랐는지 한탄스러웠어요. 남편 철수가 불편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자, 이제 식사나 합시다. 하지만 분위기는 이미 싸늘하게 식어버렸죠. 그때 은지가 과일 접시를 들고 나오다가 손이 미끄러졌어요. 쨍그랑 접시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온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사과와 배가 거실 바닥에 굴러다녔어요. 저는 참았던 화가 터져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꼴이람. 맨날 이 모양이야. 은지는 죄송합니다 하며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떨리는 손으로 깨진 접시 조각을 줍는 모습이 더 한심해 보였습니다.
친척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저는 그날 저녁 내내 며느리 때문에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추석이 지나고 일주일쯤 흘렀을까요? 새벽 2시쯤 현관문 여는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남편 철수가 황급히 들어와 서재로 향하는 발소리가 들렸어요. 곧이어 서재 문 잠그는 소리가 났습니다. 이상한 느낌이 들어 저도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서재 문 앞에 귀를 가까이 대자 남편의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제발 일주일만, 일주일만 시간을 주십시오. 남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30년 넘게 살면서 저런 목소리는 처음 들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다음 날 아침 남편은 식탁에 앉아 밥도 먹지 못했습니다. 창백한 얼굴로 고개만 떨어뜨리고 있었어요. 여보, 무슨 일 있어요? 제가 묻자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공장이 부도 위기에 처했소. 머리가 하얘지는 느낌이었어요. 남편의 설명을 들으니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거래처 사장이 돈을 받아먹고 잠적해버렸다고 해요. 15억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의 어음이 부도 처리될 상황이었습니다. 일주일 안에 돈을 못 구하면 공장 문 닫아야 해. 남편의 말에 손이 덜덜 떨렸어요. 저는 급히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평생 모은 예금과 적금을 다 합쳐봤어요. 하지만 5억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죠. 은행에서 대출받으면 안 돼요? 제 물음에 남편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공장 담보로 대출이 많아서 추가 대출이 안 된대. 남편의 목소리에는 절망이 묻어났어요. 그날 오후 아들 준호가 공장 사무실에서 직원들을 모았다고 했습니다. 30명의 직원들 앞에서 상황을 설명했다고 해요. 직원들의 걱정스러운 얼굴이 눈에 선했습니다. 어떻게든 해결하겠습니다. 준호가 약속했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어요. 거실 소파에는 며느리 은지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 부부의 대화를 다 듣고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는 은지를 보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런 중요한 순간에도 저렇게 멍하니 앉아만 있네. 답답한 마음이 들었어요. 밤이 되자 남편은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형제들과 사촌들에게 차례로 전화를 걸었어요. 형님, 저 좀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나도 형편이 어려워서 말이야. 전화는 뚝뚝 끊겼습니다. 남편은 전화기를 내려놓고 고개를 떨어뜨렸어요. 그 모습을 보는 제 마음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위기 상황이 시작된 지 3일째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은지야, 이리 좀 나와봐. 거실로 며느리를 불러 앉혔습니다. 은지는 조심스럽게 소파에 앉았어요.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은지야, 친정아버지한테 연락 좀 해봐. 돈을 좀 빌려달라고 부탁해보면 안 되겠니? 은지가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 저희 친정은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서요. 그 말에 제 안에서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형편이 안 좋으면 어떡해. 그래도 친정이잖아. 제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친척이든 친구든 아는 사람 다 뒤져봐. 우리 집안이 망하는 걸 그냥 보고만 있을 거야? 저는 거의 소리를 지르다시피 했어요. 은지는 고개를 더욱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그렇게 말하고 은지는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방문이 닫히는 소리가 쿵 울렸어요. 저는 소파에 주저앉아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래도 뭐라도 해보겠지. 그날 저녁 남편은 지인 소개로 사채업자를 만나러 나갔습니다. 마지막 희망이라도 잡는 심정이었어요. 하지만 밤늦게 돌아온 남편의 표정은 더욱 어두웠습니다. 이자가 너무 높아서 도저히 못 쓰겠소. 남편이 고개를 저었어요. 아들 준호는 공장 사무실에서 밤을 샜다고 했습니다. 서류를 뒤지고 자산을 정리하며 방법을 찾으려 했지만 허사였어요. 15억이라는 돈은 어디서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거실을 서성이다가 은지의 방문 틈으로 새어나오는 불빛을 봤습니다. 저도 모르게 문 쪽으로 다가갔어요. 안을 살짝 들여다보니 은지가 휴대폰을 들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목소리가 너무 작아 무슨 말인지 들리지 않았습니다. 은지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진지해 보였어요. 누구한테 전화하는 걸까? 궁금했지만 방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지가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깔끔한 베이지색 블라우스에 검은색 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머리도 단정하게 묶고 가방까지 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어디 가니? 어머니, 오늘 중으로 해결책을 가지고 올게요. 은지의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단호함이 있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했어요. 저 애가 무슨 수를 쓴다고. 속으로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은지는 현관문을 나서며 한 번 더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어머니. 하지만 저는 그저 허탈한 웃음만 나왔습니다. 은지가 나간 지 2시간쯤 지났을까요? 저는 거실 창문 너머로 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집 대문 앞에 검은색 고급 세단 2대가 멈춰 섰어요. 저게 뭐지? 처음 보는 차들이었습니다. 차 문이 열리고 정장을 입은 운전기사가 내렸어요. 그는 공손하게 허리를 숙이며 뒷문을 열었습니다. 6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성이 차에서 내렸어요. 회색 양복을 입은 그의 모습에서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뒤따라 젊은 여성이 서류 가방을 들고 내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지가 내렸습니다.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은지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차분하고 당당했습니다. 저는 급히 현관으로 달려나갔습니다. 누구세요? 제가 묻자 그 남성이 정중하게 인사를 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은지의 아버지 박영진입니다. 은지 아버지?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은지 아버지가 이런 고급차를 타고 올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부엌에 있던 남편 철수도 급히 현관으로 나왔어요. 박영진이라는 그 남성이 명함을 꺼내 건넸습니다. 명함을 받아든 남편의 손이 떨렸어요. 태양건설 회장? 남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태양건설이라고요? 저도 뉴스에서 여러 번 들어본 이름이었어요. 국내 10대 건설사 중 하나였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머리가 하얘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은지가 우리 곁으로 다가왔어요. 어머니, 아버지, 죄송합니다. 그동안 신분을 숨기고 살아서. 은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분명했습니다. 박영진 회장이 입을 열었어요. 사돈어른 딸아이가 재벌가 생활을 힘들어했습니다. 평범하게 살고 싶다고 해서 제가 허락했습니다.
그의 설명을 듣는데도 믿기지가 않았어요. 저는 그 자리에 굳어버렸습니다. 그동안 은지에게 했던 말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 무식한 것, 제대로 하는 게 없다, 부끄럽다. 제가 얼마나 심한 말을 했는지 떠올랐습니다. 은지는 전문대를 나온 게 아니었어요. 가난한 집안 출신도 아니었습니다. 국내 굴지 대기업 회장의 무남 동료였던 겁니다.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사모님, 안으로 들어가시죠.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멍한 상태로 고개만 끄덕였어요. 세상이 뒤집히는 기분이었습니다. 박영진 회장이 거실 소파에 앉으셨습니다. 저와 남편도 맞은편에 앉았어요. 손이 떨려서 제대로 앉지도 못했습니다. 박영진 회장이 옆에 서 있던 비서에게 눈짓을 했어요. 비서가 서류 가방에서 두꺼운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것을 남편 앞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어요. 열어보십시오. 박영진 회장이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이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어요. 안에서 수표가 나왔습니다. 15억 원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남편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보십시오. 비서가 또 다른 서류를 꺼냈어요. 태양건설과의 장기 납품 계약서였습니다. 저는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사돈의 공장 기술력을 검토해 봤습니다. 박영진 회장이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 회사 협력업체로 충분한 자격이 있더군요. 5년간 안정적으로 납품 계약을 맺고 싶습니다. 남편은 수표를 손에 쥔 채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 은혜를 어떻게. 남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고개를 깊이 숙이는 남편의 어깨가 떨렸어요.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아버지. 아들 준호가 급히 들어왔어요. 준호는 거실에 앉아 계신 박영진 회장을 보고 멈춰섰습니다. 장인어른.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준호도 아내의 진짜 신분을 몰랐던 겁니다. 은지가 조용히 일어나 남편에게 다가갔어요. 준호야, 미안해. 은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준호는 아내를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어요. 내가 미안해. 당신을 제대로 지켜주지 못해서. 박영진 회장이 사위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딸을 잘 보살펴줘서 고맙네. 사실 몇 년 전부터 두 사람을 지켜봤다네. 그 말에 준호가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은지 곁으로 다가가 손을 잡았어요. 은지야, 정말 미안하구나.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그동안 어머니가 얼마나 심한 말을 했니? 저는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은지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은지가 저를 안아줬어요. 저는 진심으로 이 가족을 사랑해서 결혼했어요. 앞으로도 평범한 며느리로 살고 싶어요. 은지의 말에 저는 더욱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박영진 회장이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이제 채권자들에게 연락하십시오. 비서를 보며 지시를 내렸습니다. 법무팀 동원해서 사기친 거래처 사장 고소 준비해. 우리 가족은 거실에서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위기가 해결됐다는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무엇보다 은지에 대한 고마움으로 가슴이 벅찼습니다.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채권자들에게 돈을 모두 갚았어요. 공장 회의실에 직원 30명이 모두 모였습니다. 남편이 앞에 서서 발표를 했어요. 여러분, 위기가 해결됐습니다. 남편의 말에 회의실이 들썩였습니다. 직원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박수를 쳤어요. 20년 넘게 일한 김 과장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사장님을 믿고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회의실 뒤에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어요. 며칠 후 공장에 큰 트럭들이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기계 설비들이었어요. 태양건설과의 계약으로 생산 라인을 확장하게 됐습니다. 공장이 활기를 되찾는 모습이 보였어요. 아들 준호는 태양건설 구매팀과 미팅을 했습니다. 품질 관리 계획서를 준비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했다고 해요. 계약 기간 내내 최상의 품질을 보장하겠습니다. 준호의 발표는 성공적이었다고 합니다. 어느 토요일 아침 저는 은지에게 말했어요. 은지야, 우리 시장 좀 갈까? 은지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아요, 어머니. 전통시장 입구에서 은지를 바라봤어요. 수수한 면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그 모습이 부끄러웠는데 이제는 달랐어요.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인지 새삼 느껴졌습니다. 어머니, 이 배추 싱싱해 보여요.
은지가 상인 아주머니와 흥정을 했어요. 웃으며 장을 보는 은지의 모습이 참 밝았습니다. 며느리가 참 착하게 생겼네요. 시장 상인이 칭찬을 하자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며느리랍니다. 은지가 부끄러워하며 제 팔을 잡았어요. 저는 은지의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은지에게 말했어요. 은지야, 정말 미안했다. 그동안 모진 말을 얼마나 많이 했니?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머니, 괜찮아요. 은지가 저를 보며 웃었어요. 어머니가 저를 진짜 가족으로 대해주셔서 감사해요. 부족한 며느리를 믿고 기다려주셔서 고마워요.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오랜만에 따뜻한 저녁 식사였어요. 은지가 만든 김치찌개 냄새가 집 안 가득했습니다. 앞으로 공장이 더 잘 될 거예요. 남편의 말에 모두가 웃었어요. 준호가 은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행복을 느꼈어요. 우리 가족에게 다시 찾아온 평화였습니다. 한 달이 지난 일요일이었습니다. 우리 집에서 은지의 친정 부모님을 초대한 상견례가 열렸어요. 저는 아침 일찍부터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한정식으로 정성껏 상을 차렸어요. 오후 2시쯤 박영진 회장 내외분이 도착하셨습니다. 저와 남편은 현관까지 나가 맞이했어요. 어서 오십시오. 남편이 깊이 허리를 숙였습니다. 박영진 회장의 부인 정희숙 여사가 미소를 지으셨어요. 우아한 한복을 입고 계셨는데 따뜻한 인상이었습니다. 사돈댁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희숙 여사가 제 손을 잡았어요. 식탁에 마주 앉아 정희숙 여사가 물으셨습니다. 은지가 시댁에서 잘 지내고 있나요? 불편한 건 없고요? 세심하게 챙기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은지는 정말 훌륭한 며느리입니다. 우리 가족의 위기를 구해준 은인이에요. 목이 메어 말을 잇기가 힘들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거실로 자리를 옮겼어요. 은지가 차를 내왔습니다. 박영진 회장이 찻잔을 들며 말씀하셨어요. 은지는 어릴 때부터 힘들어했습니다. 재벌가 생활의 무게가 너무 버거웠나 봅니다. 정희숙 여사가 말을 이어갔어요. 명문대를 나왔지만 스스로 학력을 숨겼어요. 화려한 생활보다 평범한 가정을 원했거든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은지를 바라봤습니다.
은지가 얼마나 용기 있는 선택을 했는지 깨달았어요. 저는 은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은지도 제 손을 꼭 잡아줬어요. 준호가 장인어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장인어른, 죄송합니다. 그동안 아내의 진심을 몰라봤습니다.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준호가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박영진 회장이 사위를 일으켜 세웠어요. 자네가 은지를 행복하게 해줬네. 공장 운영에 어려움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게. 박영진 회장의 말씀이 고마웠습니다. 남편도 깊이 인사를 드렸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돈어른. 상견례를 마치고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양가 부모님이 함께 서고 가운데 은지와 준호가 섰어요. 카메라 셔터 소리와 함께 모두가 웃었습니다. 사진 속 은지의 웃는 얼굴이 환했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가족이란 혈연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요. 은지는 이미 우리 가족의 일부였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소중한 며느리였어요. 박영진 회장 부부가 떠나실 때였습니다. 저는 문 밖까지 배웅을 나갔어요. 은지 같은 며느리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정희숙 여사의 손을 잡았습니다. 앞으로 친정처럼 편히 오세요. 저의 말에 정희숙 여사가 웃으셨어요. 은지를 잘 부탁드립니다. 두 분은 차에 오르셨습니다. 현관으로 돌아오는데 은지가 서 있었어요. 어머니, 고마워요. 은지가 저를 안아줬습니다. 저도 며느리를 꼭 껴안았어요. 1년이 흘렀습니다. 가을이 다시 찾아왔어요. 공장은 직원 수가 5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교대 시스템으로 돌아갈 만큼 성장했어요. 태양건설과의 납품 실적이 우수했습니다. 다른 대기업들도 견적 요청을 보내왔어요. 남편 철수는 업계에서 신뢰받는 대표가 됐습니다. 여보, 이게 다 누구 덕분이요? 남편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은지 덕분이죠. 우리는 함께 웃었어요. 요즘 저는 은지와 함께 요리 교실에 다닙니다. 수요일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수업을 들어요. 어머니, 이렇게 반죽하면 돼요. 은지가 베이킹을 가르쳐줬습니다. 저도 은지에게 전통 음식을 알려줬어요. 송편은 이렇게 빚는 거란다.
은지는 열심히 따라했습니다. 서툴지만 정성스러운 손길이었어요. 추석 명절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작년과 똑같이 친척들이 모였어요. 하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시누이 미경이 은지에게 다가왔어요. 은지야, 오랜만이다. 미경이 살갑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차갑게 끼어들었어요. 작년엔 무시하더니 왜 그래요? 미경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다른 친척들도 어색한 표정을 지었어요. 저는 은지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은지는 그냥 우리 집 며느리일 뿐이에요. 은지는 여전히 수수한 한복을 입고 있었어요. 작년과 똑같은 소탈한 모습이었습니다. 친척들에게 공손하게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저녁 무렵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어요. 모두 잘 들으세요. 은지 덕분에 우리 가족이 다시 일어섰습니다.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은지가 부끄러워하며 손을 저었어요. 어머니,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가족이니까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은지의 말에 모두가 박수를 쳤습니다. 그때 준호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다들 들으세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내년이면 우리 집에 아기가 태어납니다. 준호의 발표에 식탁이 들썩였어요. 정말이야? 저는 벌떡 일어나 은지를 안았습니다. 은지야, 고마워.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남편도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손주라니, 손주가 생긴다니. 은지가 배를 쓰다듬으며 웃었어요. 건강한 아기 낳을게요, 어머니. 저는 며느리를 더욱 꼭 안아줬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은지만큼 훌륭한 며느리는 없을 거예요. 거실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친척 아이들이 뛰어노는 소리였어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가을 하늘이 참 맑았어요. 1년 전 그 절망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게 달라졌어요. 우리 가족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은지가 있었어요. 저는 다시 식탁으로 돌아갔습니다. 은지가 저를 보며 환하게 웃었어요. 저도 며느리에게 미소를 보냈습니다. 우리 가족의 웃음소리가 집 안 가득 울려 퍼졌습니다.